안녕하세요. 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업계 일 위 정식사업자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. 소액결제현금화는 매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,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당 매월 최대 백만 원입니다. 비상금 마련하기 좋은 서비스입니다. 주노티켓은 주노티켓만의 결제 방식으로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소액결제 팔십 퍼센트, 신카 팔십오 퍼센트, 소액정책 칠십 퍼센트로 간편한 결제 방식으로 삼 분 이내 입금 처리 완료입니다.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무허가 업체들이 많아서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게 되면 사기 피해를 당하실 수 있습니다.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만 이용하셔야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소액결제현금화, 신용카드 현금화 둘 다 이용하시면 최대 삼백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. 신용카드가 여러 장이면 추가로 가능하시고요. 그럼 충분한 비상금 마련을 하실 수 있고요. 매월 일 일이면 한도가 풀리기에 매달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라 많이들 이용하십니다. 주노티켓은 매월 일 일 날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평소에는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 운영 중입니다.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용 방법, 진행사항 등 일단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모시겠습니다. 돈이 급하실 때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